딥페이크는 AI 기술로 특정 인물의 얼굴을 영상이나 사진에 합성한 편집물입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창의적 활용이 가능해졌지만 이를 악용한 딥페이크 성범죄가 큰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로 SNS에 게시된 사진을 캡처해 성적 영상에 얼굴을 합성하는 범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10대 학생들이 교사나 동급생, 그리고 연예인의 얼굴을 불법으로 합성해 음란물을 만들어 유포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사진 한 장만으로도 불법 영상물 제작이 쉽게 가능한데요. 경찰이 올해 검거한 딥페이크 범죄 피해자 10명 중 8명은 10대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 딥페이크 범죄 확산으로 해외 언론들도 한국 딥페이크 성범죄 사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요즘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 봇이나 SNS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허위 영상물들이 쉽게 제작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유포되고 있어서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무분별하게 확산되는 추세니까 모니터링을 좀 강화해야 될 것 같아요.
친구 얼굴을 성적인 영상에 합성하는 것도 처벌받을까요?
네, 그건 단순히 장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디지털 성범죄로 간주됩니다. 성폭력 처벌법에 따라 허위 영상물로 분류돼서 최대 5년 이하 징역에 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영상을 제작하는 것뿐만 아니라 허위 영상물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 거, 판매, 구입, 배포 모든 행위가 처벌 대상이에요.
성적인 사진이 아니고 일반적인 사진으로 장난치는 것도 문제가 될까요?
네, 맞아요. 어떤 이미지든 피해자의 동의 없이 합성되고 유포되면 범죄로 간주됩니다. 정보통신망법에 따라 명예훼손으로 7년 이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어요.
난 공부가 왜 이렇게 어렵지? 이번 시험도 망쳤잖아. 아, 진짜 못 해먹겠다. 합성물이나 만들어 볼까? 뭐 어때? 그냥 장난이잖아. 아무도 모를 거야.
내 사진이 왜 야한 동영상에? 거의 경찰이죠? 제 얼굴 사진이 허위 영상물로 유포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학교 전담경찰관 이상현 경사입니다. 아, 그런 피해가 발생했어요? 우리 친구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저씨가 우리 친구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 상담하는 게 학교에서 만나는 게 좋을까? 아니면 경찰서에서 상담하는 게 좋을까? 경찰서가 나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 오느라 고생했어. 힘들지 않았어?
네? 밖에 비가 와가지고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왔습니다.
잘 왔어.
선생님, 최근에 이게 저처럼 딥페이크 범죄 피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나요?
요즘 엄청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아저씨가 그래서 자료를 준비했어. 봐봐. 작년에는 한 해 동안, 1년 동안 180건 정도가 발생을 했어. 그런데 올해는 1월부터 7월까지 벌써 298건이나 발생을 한 거야.
음,
그래서 올해는 1년 동안 500건이 넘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있을 정도로 딥페이크 범죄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
어, 네. 저도 모르는 사이에 딥페이크 범죄가 발생을 했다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딥페이크 범죄는 사이버상에서 발생하는 범죄야. 그래서 증거가 반드시 남아. 가장 중요한 건 증거 자료를 획득하는 건데, 증거 자료를 다운을 받거나 아니면 캡처를 하거나 이렇게 증거 자료들을 모은 후에 112 신고나 학교폭력 신고인 117 신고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어. 다니 아저씨가 이번에는 하나 물어볼게. 다니가 학교 생활하고 있는데 주변 친구들이 이런 허위 영상물 때문에 피해를 봤어 라고 상담을 한다면 우리 다니는 친구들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허위 영상물들을 삭제해주는 기관이 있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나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이런 허위 영상물들을 삭제하는 요청을 지원해주고 있지.
그런 조치들이 있군요. 오늘 상담이 정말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핵심 포인트. 딥페이크를 이용한 허위 영상물은 명백한 범죄입니다. 딥페이크, 허위 영상물, 제작, 유포 5년 이하 징역, 5천만 원 이하 벌금, 판매, 구입, 배포 모두 처벌. 도움기관, 피해 신고 112, 학교폭력 전화 117. 장난이라기엔 너무 잔혹한 딥페이크 범죄, 타인에게 평생 고통이 됩니다.